문화예술 교육은 화성에서 감자 키우기와 같다. 혹시 나 지금 같은 자리에서만 맴돌고 있는 거 아닐까? 도대체 어디서 내 상상력과 창의성을 키울 수 있을까? 2000년 개관한 부산학생교육문화회관은 학생들의 예술적 상상력을 키워주는 복합 문화예술 공간입니다. 앞으로도 학생들의 상상력과 창의성을 키우기 위한 노력은 계속됩니다. 부산학생교육문화회관은 예술심화 교육을 통해 미래의 인재들을 양성하고 시민들과 교육기관 그리고 학교를 연결해주는 구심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전시, 체험, 공연이 공존하는 교문 갤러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테마와 스토리가 있는 주제 기획전과 지역 연계 작가 초청전, 학부모 작가전 등 다양한 전시와 교육 연계 프로그램을 운영, 학생들과 시민들에게 미적 체험 기회를 제공하여 지역의 랜드마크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맞춤형 체험학습과 문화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연간 112개의 학교와 3만 4천여 명의 학생들이 참여하고 26종의 소리, 시각, 움직임, 융합예술강좌를 운영하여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함께 어울리며 소통하는 축제 행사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21개 축제 중 학생 축제는 2개의 페스티벌 시즌으로 나누어 축제의 장을 마련하고 학교 예술교육 활성화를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교사 축제는 교직원이 주체가 되어 자율적이고 창의적인 예술 창작 활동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한국을 대표하고 세계로 나아가는 부산 내셔널 유스 오케스트라는 15주년을 맞아 세계적인 거장 금난새 고문 지휘자를 위촉하여 혁신적으로 운용하고 있습니다. 재능 나눔 연주회, 특별 연주회, 야외 음악회, 정기 연주회, 초청 연주회를 통해 수준 높은 연주를 학생들과 시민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창의적인 미래 인재를 키우기 위한 예술 영재교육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악, 미술 영재를 대상으로 다양한 교육과정을 통해 예술가로서의 소양과 융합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이끌어줍니다. 또한 예술, 체육교과 선생님들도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교직 생애 단계별 직무연수를 운영하여 교사들의 역량 강화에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초등학생들을 위한 초등생존 수영 거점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위기의 상황에 따라 적절히 대응하고 안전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교육하고 있습니다. 부산학생교육문화회관은 7대 중점 사업과 함께 부산 지역을 넘어 한국을 대표하는 전시문화를 공유하는 랜드마크로 정착하고 학교, 예술, 지역을 이어주는 예술교육 활성화의 중심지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삶에서 문화와 예술은 자기 인생을 좀 더 소중하게 빛내기 위해 접근해가는 과정입니다. 다양한 문화 예술 프로그램으로 학생들과 시민 여러분께 만족보다 더한 감동을 드리도록 열정을 다하겠습니다.
학생들과 함께 햇빛을 쬐고 충분한 물, 좋은 양분을 주며 학생들의 무한한 창의성과 상상력을 키워나가겠습니다. 문화예술의 경계를 넘어 우리 학생들의 싹은 무럭무럭 자라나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열매, 부산학생교육문화회관에서 성장시켜 나가겠습니다.